장구는 우리나라 전통음악에서 널리 쓰이는 타악기입니다. 장고라고 부르기도 하고 허리가 가는 북이라는 뜻으로 세오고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먼저 장구의 구조를 알아봅시다. 장구의 연주 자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채를 쥔 쪽에 채편이 오도록 하고 책상다리를 하며 앉습니다. 앞에 놓인 발로 북편 안쪽을 받쳐 장구가 밀리지 않도록 합니다. 조이개는 채편 쪽으로 조이고 몸 중앙에 장구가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열채 잡는 법을 알아봅시다. 집게 손가락의 가운데 마디에 열채를 올려놓고 잡은 다음 나머지 손가락은 가볍게 잡습니다. 열채의 겉면을 손등과 같은 방향이 되도록 합니다. 열채가 채편에 위치할 때는 열채의 끝이 채편의 가운데 오도록 하여 연주합니다. 북편을 연주할 때는 엄지손가락을 가볍게 변죽에 놓고 나머지 손가락은 가지런히 붙이고 칩니다. 채편의 테두리 부분을 변죽이라고 하는데 작은 음량이 필요할 때 연주합니다. 다음은 장구의 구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양손으로 북편과 채편을 같이 치면 덩, 왼손으로 북편만 치면 쿵, 채로 채편만 치면 덕, 채의 끝으로 채편을 짧게 길게 두 번 치면 기덕, 채의 끝을 굴려서 치면 더러러러입니다. 세마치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굿거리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자진모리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중모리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마지막으로 관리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연주를 마친 후에 조이개를 풀어 습기가 많지 않은 곳에 두거나 세워서 보관할 때는 북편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